악마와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약 전쟁이죠. 미국에서 지금 뭐 베버리 힐즈까지 앞에 그 노숙자들이 마약을 하고 이제 또 좀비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부자인 미국의 베버리 힐즈까지. 마약 전쟁은 악마와의 전쟁이에요. 예, 악마들이 접수를 했기 때문에 그 전쟁에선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미국에서는 노숙자들이 일단은 마약을 하도록 만들었잖아요. 좀비 마약, 펜타닐. 대한민국에서는 이 청소년들이 마약을 앞으로 많이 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어떤 아파서 그 고통을 잊기 위해서 그 펜타닐에 중독되고 또 쉽게 5달러, 0달러에 구입을 할 수 있어서 마약을 하잖아요. 고통을 잊기 위해서. 하지만 대한민국은 청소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마약을 하게 돼 있어요. 예, 돈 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나라가 되잖아요. 대한민국은요. 예, 청소년들이 쉽게 용돈을 벌기 위해서 펜타닐, 그 패치라고 하죠. 또 붙여서 그 파스처럼 붙이는 거. 예, 그거를 이제 구입해서 쉽게 구입할 수가 있으니까 쉽게 구입해서 그걸 낱개로 파는 거죠. 돈 많이 남기고. 돈이 되니까 이 청소년들이 펜타닐 중독을 교묘하게 이제 친구들이나 친구들한테 이제 팔면서 중독을 시키게 되는 거죠. 네, 악마의 씨앗이 이름이 펜타닐입니다. 중국산 합성마약. 예, 중국의 악신들이 이 전 세계를 펜타닐 마약으로 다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 미국 정부에서는 손을 쓸 수가 없을 겁니다. 미국에서는 노숙자들이 마약을 하고 펜타닐, 한국에서는 청소년들이 이제 마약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많이 번지겠죠. 한국도 손을 쓸 수가 없을 거예요. 네. 돈 때문에 이 마약을 소외시키고 또 교묘하게 친구들한테 펜타닐을 중독시켜서 돈을 벌고. 방법은 퇴마 수행밖에 없습니다. 그 미국의 노숙자들 그 뭐 베버리 힐즈나 뭐 필라델피아 보면 길거리에 목탁 소리도 없고 할렐루야 소리도 없고 어떤 종교의식이 전혀 없잖아요.
응? 아멘하는 기도소리, 아미타불 기도소리, 썩어가는 그런 도시죠, 영혼들이. 대한민국 청소년 마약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맨날 힙합, 어? 힙합에서 뭐, 그 힙합 듣고, 힙합에서도 뭐 약을 하는 내용들도 있고, 또 연예인 중독이 돼 있잖아요, 대한민국은. 청소년들이. 그 음악에서 뭐 목탁소리를 들을 리도 없고, 네, 아미타불 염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결국은 퇴마 수행밖에 없어요. 24시간 염을 때려야 돼요. 옴마니반메훔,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용왕 대신, 나무 산왕 대신. 수많은 부처님들과 수많은 자연신, 그리고 또 다라니, 층보다라니, 신묘장구 다라니, 또 광명진언, 또 능엄경에 있는 능엄주, 네, 능엄주도 굉장한 그 위력이 있는 주문입니다. 그런 거를 이 청소년들이 노래 부르듯이 해야 돼요. 24시간. 그래서 이 악마와의 전쟁, 마약 전쟁에서 스스로를 24시간 다라니 수행하면서 제 영혼을, 자신의 영혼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